인정? 자, 이항 19번 볼 건데 19번은 이런 이항분포를 따를 때 표준편차가 10이다. 그랬을 때 이 아래에 있는 건 어떻게 되느냐 이걸 물어봤는데 지금 저런 이항분포를 따라 표준편차가 10이다. 그럼 분산이 얼마게?
제곱.
분산 어떻게 계산해? N, P, Q가 얼마?
1,
100. 맞죠? 그러면 N이 구해져. 어떻게 구해지냐? 얘가 넘어가니까 N은 450 되는 거 맞아요?
네.
맞죠? 그럼 얘들아, 요거가 지금 이렇게 PX는 R로 표현되어 있지만 우리가 바꿔서 쓸 수 있거든? 시그마 R이 0부터 어디까지? N까지 3의 R승 곱하기 확률 불러볼래?
R N
450C R.
R
P가 얼마?
확률
3분의 1에 R 3분의 2에 450 마이너스 R이죠?
400.
그럼 니네 생각해봐. 분모에 있는 3이 총 몇 개야? 얘랑 얘랑 합쳐서 450개죠? 맞아요? 이 3의 R승을 얘랑 합쳐버려도 돼요?
네.
합치면 어떻게 돼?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450CR에 3분의 3, 즉 1의 R승이니까 안 써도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쓸게. 1의 R승 곱하기 3분의 2. 어머나, 나 이것도 아까 전에 했던 거다 얘들아. 이거 누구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될까?
3,
1 플러스 3분의 2의 몇 승? 450승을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죠. 혹시 요거 잘 모르겠는 사람 저한테 좀 이따가 따로 질문하세요. 이거 이항 정리인데 다시 질문해주세요. 21번 볼게요. 얘가 이렇다. 얘들아, 요거 보면 우리 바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게 뭐다? 이거 무슨 분포의 확률이야?
0,
이항분포 확률 변수 x가 어떤 분포를 따르죠?
1, 1,
100, 5분의 1 요거 따르는 거 맞아요? 그럼 얘 잘 보면은 얘를 잘 분석을 해야 돼. 얘 진짜 쩔어. 그냥 보면 안 돼. 얘 잘 봐봐. 시그마 R은 0부터 100까지 R제곱 곱하기 확률 빼기 시그마 R은 0부터 100까지 R 곱하기 PX는 R. 이거는 봐. 제곱에다가 확률을 곱해서 더했네. 제곱에다가 확률 곱해서 더했네. 제곱 곱, 제곱 곱, 제곱 곱 더했어. 뭐야?
0,
제곱의 곱!
제곱의 평
맞아! 제곱의 곱! 쟤는 정말 신기하죠? 제곱의 곱, 제곱의 곱, 제곱의 곱, 제곱의 곱 해서 더하면 뭐라 그랬어? 제곱의 평균이라 그랬죠? 제곱의 평균에다가 빼기 평균의 제곱을 해야 분산이죠. 얘는 누구라고요? 얘는 재평이에요. 맞아요? 재평이 우리 어떻게 써요? X제곱의 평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요? 빼기. 얘는 뭐야? 얘에다가 평균 곱하고 얘에다가 확률 곱해가지고 더했으니까
평균
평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니네 그러면은 이건 알잖아. 여기에서 곱하면 얘 되는 거 맞지? 이거 어떻게 구할래? 그치? 봐, 얘들아. 재평 빼기 평재는 분산이기 때문에 니네가 이건 어떻게 구해? 분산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더해주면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구해서 대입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좀 어렵고요. 22번 볼게요. 확률 변수 x가 요거를 따를 때 얘들아 여기 분산이 16분의 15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16분의 15는 n하고 p하고 q하고 q가 지금 1-p니까 이렇게 다 곱해놓은 거 맞아요? 그래서 마음이 급하죠. 진정할게요. 요거는 어떻게 구해요? n-1일 확률 이 말이야. n번 시행 중에서 n-1일 확률이야. 그럼 어떻게 돼? nc n-1인데 p가 n-1번, q가 1번, 맞아? 는 15 곱하기 이거는 또 뭐야? n1 확률이죠. n1 확률은 또 어떻게 써요? NCN에 P의 N승, Q는 빵승이니까 안 쓸래. 여기까지 됐어? 그럼 얘는 NCN-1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게?
N.
N 곱하기 P n-1개 날리면 여기 몇 개 남아? P 한 개 남고요. 이거는 NCN은 1이니까 안 쓰고요. 그럼 NQ는 15P. 그리고 이거는 어떤 식이었냐면은 NPQ는 얼마? 16분의 15. 그래서 얘를 NQ. NQ가 15P니까 NQ 자리에 15P 대입해서 풀면 P가 나와요. 끝! 얘로 넘어와. 얘들아, 29번은 진정하고 천천히 설명해야 돼. 29번 어려워. 별표 칠 거야. 29.
어려워서 별표예요?
중요하고 어려워. 시험에도 무조건 나와. 근데 애들이 무조건 질문하는 좀 어려운 문제인데 잘 봐봐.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돌아다니는 점 P가 있는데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짝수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3번 가고 홀수가 나오면 왼쪽으로 한 번 가는 이런 상황이 있어. 다 전환 보세요. 그러면 그런 주사위를 몇 번 던졌어요? 얘들아, 우리가 배운 걸 생각해보면 이항분포를 오늘 배웠으니까 전체 n번 시행 중에서, 즉 여기는 몇 번 시행 중에서?
네.
20번 시행 중에서 내가 원하는 상황이, 내가 원하는 사건 A가 몇 번 일어나냐, 그 횟수가 확률 변수여야 나는 문제를 풀 수 있어.
네.
다시 얘기할게. 20번 중에 내가 원하는 게 나오는 횟수, 얘가 확률 변수라야 나는 풀 수 있어.
네. 네.
근데 확률 변수라는 말이 여기 지금 있어 없어? 따로 없는데 얘는 뭘 물어봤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라고 했니?
네.
근데 니네 생각을 해봐. P의 좌표가 바로 확률 변수면 나 문제를 풀 수 있어 없어? 없어. 나는 못 풀어. 얘들아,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상황이 나오는 횟수, 그게 확률 변수라 해야 돼.
네.
주사위의 위치가 확률 변수라 나는 이 문제 못 풀어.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 내가 원하는 상황을 일단 확률 변수로 둘 거야. 나는 둘 중에 누가 더 좋아?
홀수.
짝수.
홀수.
홀수.
숫자가 작으니까요.
맞아요.
그래요? 홀수. 그래요? 홀수를 확률 변수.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라 하자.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얘는 확률 변수 x라 했으니까 x 못 쓰잖아. Y. 그러니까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해. 그러면 y는 내가 이쁘게 쓸 수 있어. 어떤 분포를 따라?
이양.
이항분포를 따라. 횟수가 몇 번? 20번. 한 번 던졌을 때, 한 번 던졌을 때 내가 원하는 놈의 확률은 얼마야? 2분의 1이죠. 어머나, 끝났어. 그치?
네.
그럼 나는 EY, EV 구할 수 있지 않아?
네.
맞죠?
네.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구하고 싶었던 건 EX니까 X와 Y의 관계식만 찾으면 돼.
네.
X와 Y의 관계식은 어떻게 찾냐? X는 이 점의 위치죠. 그 점의 위치는 Y로 어떻게 찾냐 하면 홀수 나올 때마다 왼쪽으로 한 번이죠.
네.
왼쪽은 마이너스, 오른쪽은 플러스로 해도 될까?
네.
그러면 Y에다가는 마이너스 1을 해줘야, 곱해줘야 돼. 왜냐면 얘가 나올 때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짝수 몇 번 나왔겠어?
1 마이너스
아니! 총 내가 몇 번 던졌지, 주사위를?
20 마이너스
그렇지, 20번 던졌으니까 이게 홀수가 나오는 횟수, 이게 짝수가 나오는 횟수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짝수가 나올 때마다 오른쪽으로 몇 번?
1
그럼 아하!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2y 더하기 60이라는 확률 변수가 돼. 그럼 EX는 뭔 말이랑 똑같아? E 마이너스 2y 더하기 60이랑 똑같은 거야. 이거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나 뭐 잘못했어? 마이너스 4y구나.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었구나. 얘는 어떻게 돼요?
40.
요렇게 바꿔서 계산할 수 있는 거 맞죠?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아, 맞아요. 슉슉 하면 되죠, 계산. 10분 쉬고.